노트북 하나 사려는데 브랜드도 많고 사양은 복잡해서 머리 아프시죠? 졸업과 입학 시즌만 되면 쏟아지는 광고들 속에서 정작 나에게 맞는 게 뭔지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 고민 끝내드리겠습니다. 삼성, 엘지, 애플, 그리고 가성비의 레노버까지 여러분의 용도와 예산에 딱 맞는 노트북을 지금 바로 정해드립니다. 먼저 삼성 갤럭시북 시리즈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고 계신다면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퀵 쉐어를 통해 사진과 영상을 일 초 만에 옮기고 태블릿을 보조 모니터로 쓰는 생태계의 편리함은 써본 사람만 압니다. 특히 삼성의 가장 큰 무기는 전국 어디서나 십 분이면 닿는 서비스 센터죠. 안정적인 성능과 최상의 사후 관리를 원하신다면 삼성 갤럭시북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로켓 설치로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엘지 그램입니다. 노트북은 결국 들고 다니는 기기입니다. 전공서적과 과제물로 가방이 무거운 대학생들에게 일 킬로그램 초반의 그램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가볍지만 화면은 십칠 인치까지 시원하게 제공하며 밀리터리 스펙 인증으로 내구성까지 챙겼죠. 하루 종일 밖에서 작업해도 배터리 걱정이 없는 휴대성의 끝판왕을 찾으신다면 정답은 무조건 엘지 그램입니다. 이제 성능을 논해볼까요? 바로 맥북 엠포 모델입니다. 영상 편집, 디자인, 코딩 같은 무거운 작업을 한다면 윈도우 노트북과는 차원이 다른 쾌적함을 경험하실 겁니다. 엠포 칩셋의 전력 효율은 충전기 없이도 하루 종일 고성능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팬이 없어도 발열이 적어 완벽한 무소음을 구현하죠. 전문가의 길을 걷고 싶거나 한 번 사서 오 년 이상 쓰고 싶은 분들에게 맥북은 가장 경제적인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속을 챙기는 분들을 위한 레노버입니다. 앞선 브랜드들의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레노버 아이디어패드나 슬림 시리즈를 주목하세요. 동급 사양 대비 가격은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 과제 수행, 넷플릭스 시청, 일반 사무용도로는 이만한 대안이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효율을 뽑아내고 싶다면 레노버가 최선의 결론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연동과 편한 에이에스는 삼성, 매일 들고 다니는 휴대성은 엘지, 전문가급 성능과 화질은 애플, 그리고 합리적인 가성비는 레노버입니다. 지금 하단 제휴 링크를 클릭하시면 각 모델별 신학기 최대 할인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는 실시간으로 소진되고 있으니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